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한 해는 더욱더 번성합시다. 이월 둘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축복 대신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십팔 일까지 진행되는 대신방을 통해 각 가정마다 주실 말씀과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합시다. 오늘부터 한 성도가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 기도를 시작합니다. 금년에는 꼭 원 플러스 원을 실천합시다. 학습 세례 입교를 위한 공부 신청 안내입니다. 세례와 헌양 예배가 삼월 삼십일 주일에 있으며 문답 공부는 이월 십육일 주일부터 시작됩니다. 유아 세례자 부모 기도회는 삼월 이십삼일 주일에 있습니다. 신청은 사 층 사무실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날감 일기 쓰기를 실천합시다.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날감 일기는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주일학교 겨울 성경학교 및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이번 주는 유치부와 초등부, 중등부와 고등부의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자녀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